안녕하세요. 송대장TV 송치수입니다. 오늘 제가 신상 로그 스케이트보드 골드 로고로 다 커스텀 컴플리트로 세팅을 했고요. 이제부터 로그 스케이트보드 트릭 팁, 알리를 못해도 돼 50가지 트릭 팁은 신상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예쁘죠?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알리를 못해도 멋있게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는 기술, 오늘은 노컴플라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컴플라이는 보드에서 발이 내려진 상태에서 한 발을 이용해서 보드 이렇게 돌리고 다시 올라타는 동작들을 노컴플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제일 첫 번째 배울 노컴플라이는 샤빗 노컴플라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노컴플라이, 샤빗 노컴플라이를 이해하시려면 제일 첫 번째 여러분 연습할 동작은 일단 두 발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자, 뒷발을 이렇게 올린 상태, 올려서 이쪽 front shove-it 하는 front shove-it 식으로 보드를 앞으로 한번 밀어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자, 보드를 이렇게 밀어보는 동작, 이렇게 미는 느낌이 좀 익숙해지셨으면 이번엔 발을 올려서 아까처럼 그냥 훅 미는 게 아니고 탕, 팝을 살짝 주면서 감아도 돌린다는 느낌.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살짝 팝이 들어가면서 감아서 돌고 발이 보드가 내 발 밑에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이 부분을 한번 연습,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아, 보드가 어떻게 도는구나, 이 느낌을 일단은 바닥에서 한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이때 찰 때는 아까는 그냥 쭉 밀었다면 두 번째는 발목 스냅을 약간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는 동작과 미는 동작이 같이 있는 거고, 발목을 이용해서 스냅으로 땅 차서 보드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낮게 돌고 다시 보드를 잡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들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완벽하게 정확하게 타지 않으시더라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드가 도는 연습, 이렇게 팝을 차주는 연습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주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노컴플라이 샤빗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의 기본적인 스탠스 위치는 앞발은 기본적인 자세, 뒷발은 테일 위에, 테일에서 아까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발이 이렇게 차는 것과 이렇게 밀어주는 것을 동시에 차는 겁니다. 차면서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감아서 찬다는 느낌.
그래서 상체는 살짝 뜨면서 아까 연습했던 살짝 감아서 차는 느낌이 같이 이루어지면 이게 바로 노컴플라이 샤빗입니다. 두 발이 있다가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front pop shove-it 차고 이 발은 내려오고 보드가 다 돌아오면 다시 올라가는 동작. 노컴플라이 샤빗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 할 때는 처음에는 이 동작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되게 어색하고 그럴 수 있어서 저도 실수를 많이 하는데, 제일 많이 하는 실수 몇 가지 보여드리면, 이 자세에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뒷발로 front shove-it을 차는 건데, 너무 세게 차면, 보시면 너무 팝을 많이 차면 보드가 튀어 올라옵니다. 그래서 내 몸에 부딪히기 때문에 팝이 너무 세게 차셔도 안 되고, 또 너무 뒷발을 안 차면 앞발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타이밍, 앞발이 빠지는 타이밍에서 살살 하면 발이 잘 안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down, up 하면서 front shove-it하고 동시에 발은 빠지고 그 다음 스텝에서 다시 올라가고, 이 느낌을 생각을 하시고 그 스텝에 맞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서 너무 세게 치셔도 안 되고, 너무 팝을 치시면 너무 높이 뜨면 몸에 걸리고, 너무 안 치면 앞발에서 보드가 타이밍, 앞발에서 보드가 안 빠진다든지, 앞발 빼는 타이밍이 안 맞으면 팔을 못 뺀다든지, 아니면 너무 세게 shove-it을 돌리면 180 이상 돌아가는지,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득을 하셔서 여러분 걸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 가지 더 노컴플라이 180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하는 트릭이죠. 알리를 못하면서 또 가장 많이 하는 노컴플라이 계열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노컴플라이 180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컴플라이 180의 발 위치는, 자, 뒷발 여기고 앞발은 조금 앞에 이렇게 두시고요. 뒷발의 느낌은 밀어서 차면서 발목을 살짝 펴서 이렇게 약간 감아서 간다는 느낌? 이렇게 돌고 랜딩, 이런 느낌으로 발목을 스템을 약간 감아서 찬다는 느낌, 발목을 피면서 감아서 찬다는 느낌으로 팝과 shove-it을 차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노컴플라이 샤빗 연습하셨죠? 그거와 동일합니다. shove-it처럼 이렇게 front shove-it을 하는 건데, 이 front shove-it과 내 몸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Front shove it 하면서 몸은 돌고 돌아서 같이 타주는 동작. 그 동작, 연결 동작이 노컴플라이 180입니다. 그래서 자세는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상체는 돌아가면서 뒷발로 차주고 딛고 테일과 보드 앞발과 같이 함께 동시에 랜딩. 이 동작을 연습하시면 타이밍을 잘 맞추시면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노컴플라이 샤빗보다 노컴플라이 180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front shove it 하고 몸은 상체는 180도 돌리고 테일과 발은 거의 보드에 붙어 있고 돌았을 때 앞발이 보드 위에 올라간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노컴플라이 180 연습할 때는 처음엔 밀어서 보드 날아가고 기다렸다가 닫고 그 다음에 뒷발 올리고 이렇게 이런 템포로 연습을 처음에 하시고 거기에 익숙해지시면 밀고 동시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두 가지 스타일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밀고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동시에 올라가는 노컴플라이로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서 노컴플라이 샤빗, 노컴플라이 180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알리를 못해도 멋있게 탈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 노컴플라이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요. 이걸 응용해서 노컴플라이 360도 여러 가지 노컴플라이 또 응용 동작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또 추후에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